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PC정비사 2급 실기 문제 중에서 선택형 문제를 복원을 해왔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한번 살펴보면, 자, 이 보기 중에서 선택을 해야 되는데, 다른 문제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뭐 맞는 것 몇 개를 선택하시오, 혹은 틀린 것 몇 개를 선택하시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모두 선택하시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를 잘 읽어보고 제시하는 조건을 잘 맞춰야 되는 게 이 문제 풀이의 핵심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자, UEFI에 대한 설명 중 맞는 것을 모두 선택하라고 되어 있어요. 자, UEFI는 요즘 우리 7세대 보드 이상에서 나오기 시작해서 6세대도 나왔죠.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해서 요즘 쓰고 있는 형식인데, 자, 문제를 보기를 한번 보면요. 자, 보기 1번 운영체제와 플랫폼 펌웨어 사이의 소프트웨어 인터페이스를 정의하는 규격이다. 예, 이거는 맞네요. 예, 맞습니다. 자, 2번 기존 바이오스를 대체하는 기술로 2010년부터 본격적으로 탑재되었다. 자, 기존의 방식 같은 경우에는 레거시 방식이죠. 레거시 방식인데, 제대로 본격적으로 최초는 2005년도부터 나왔고요. 본격적으로 나온 거는 2010년부터 나온 거 맞습니다. 자, 이것도 맞고요. 자, 3번 세련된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로 키보드뿐만 아니라 마우스도 사용 가능하다. 예, 요거 됩니다. 요즘 나오는 CMOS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옛날에는 레거시 방식에는 키보드밖에 안 됐는데 요즘은 마우스까지 다 되죠. 자, 요것도 맞았고요. 자, 4번 2.2TB 이상의 하드 드라이브를 지원한다. 예, 요거는 GPT 방식을 지원하느냐 안 하느냐 요 차이인데, 예, 요거 지원합니다. 자, 그래서 요거는 반드시 UEFI 방식이 돼야지 하드디스크에 고용량 하드를 지원합니다. 요것도 맞습니다. 자, 시작 및 종료가 향상된다. 예, 맞죠. 이것도 보시면 우리 윈도우를 깔아놓은 거 보시면, 자, 요렇게 앞에 보시면 요 앞에 이렇게 복구 파티션이 있고 여기에 C 드라이브가 있는 게 있죠. 예, 요거 맞습니다. 일례로 제 PC의 하드 드라이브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관리에 가보시면 제 것도 지금 GPT 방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예, 디스크 관리에 가보시면 제 C 드라이브 같은 경우에도 요렇게 예, UEFI 파티션이 현재 지금 잡혀져 있는 상태죠. 여기가 OS가 깔리고 여기도 UEFI 복구 파티션이 있기 때문에 요 파티션으로 인해서 보다 빠른 부팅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것도 맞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6번, 자, 보안 부팅을 지원하여 PC의 malware에 의해서 손상되는 것을 방지한다. 예, 맞습니다. 이것도 CMOS에 보시면 자, Secure Boot라는 걸 지원하기 때문에 예, 요것도 맞습니다. 그래서 특이하게 여기 같은 경우는 싹 다 보기가 다 맞습니다. 그래서 보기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을 다 체크를 해주셔야지 이 문제를 이제 맞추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가 다 맞으면 싹 다 체크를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도 한 개를 빠뜨리게 되면 부분 점수는 없기 때문에 문제가 답이 틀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문제는 잘 읽어보시고 꼭 잘 체크해 가면서 문제를 풀이를 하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